찬송가 529장 드리시겠습니다. 온유한 주님의 음성 내 귀에 속삭이네. 내 마음 문을 두드리니 곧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사랑의 주 예수 친히 이 땅에 내려오사 문 밖에 서서 기다리니 참 놀라운 사랑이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이 부르는 음성 널 받아 주시나니 회개한 내게 임하시어 끝까지 늘 도우시네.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의 은혜를 받고 너 주를 영접하라. 마음은 활짝 열어놓고 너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잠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365일 어느 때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야 할진대, 특별히 이번 주간은 감사 주간으로 하나님 택하여 주셔서 우리가 지난 삶들을 되돌아보고 특별히 또 하나님 앞에 더욱더 무릎 꿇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새벽 미명에 저희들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과 목표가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께서 일일이 다 아시오니 우리의 마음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올 한 해 또 잘 마무리하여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저희들에게는 큰 은혜가 되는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귀한 새벽에 서로 말씀을 상고하자 하오나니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잘 마무리되고 은혜가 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0장 9절로 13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로 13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성도 여러분, 1년 신앙생활 하시면서 제일 부담스러우실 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이때 아니겠습니까? 교회에서 임원선거가 있고 또 각 기관에서 일꾼들을 찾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입니다. 제 경우를 한번 말씀드리다 보면 저는 이쪽으로 이사 오기 전에 개포동에 있을 때 제가 삼남전도 회원이었습니다. 저는 평신도로 신앙생활 하다 목회를 시작했기 때문에 평신도 생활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삼남전도의 회장을 맡아달라고 그래가지고 흔쾌히 아멘으로 받았습니다. 그게 첫 번째였죠. 근데 또 임기가 끝나고 임원선거를 해야 되는데 또 뭐 할 사람이 없다고 해서 또 맡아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아멘으로 받았어요. 두 번째 임기가 끝났죠. 세 번째 임원선거가 또 다가왔는데 사람은 있는데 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또 맡아달라고 하길래 제가 또 마음이 좀 그랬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안 되겠다. 그래서 사람을 몇 사람 지정을 해달라. 그래서 세 사람이 지정이 됐어요. 그러면 제비 뽑기를 하자. 이번에는 도저히 안 되겠다. 제비 뽑기를 하자. 다 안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뭐 제비 뽑기 이름이 회장으로 섬겨주세요, 부회장으로 섬겨주세요, 그 다음에 총무 회계로 섬겨주세요. 이 세 개의 표를 넣고 흔들어 가지고 뽑았어요. 근데 나머지 사람들, 첫 번째 사람이 부회장으로 섬겨주세요를 뽑았고, 두 번째 분이 총무회계로 섬겨주세요를 뽑았어요. 세 번째가 저였어요. 또 남아있는 사람이. 제가 그래서 세 번을 삼남전도회 회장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준비된 사람, 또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사람은 계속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혹여라도 뭐 본교에 지금 섬기지 않으신 분이 계시더라도 어느 누구든지 교회에서 봉사자로 또는 어떤 특별한 사역자로 뭐 섬겨달라고 하실 때는 아멘으로 받으셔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는 사람이거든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나귀를 취하실 때 나귀 주인한테 뭐라고 하라고 하셨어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선택 받으실 때 나귀라고 생각하시고 주가 쓰시고자 하는 나귀라고 생각하시고 전부 아멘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예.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을 통해서 구원의 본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마련하셔서 자신의 형상으로 지으신 인간과 영원한 사랑과 기쁨을 나누고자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의 죄 이후 인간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졌고 하나님을 등지고 스스로 멸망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죄로 타락한 인간은 스스로의 의지나 노력으로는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없는 절망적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처음 사랑을 잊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친히 타락한 우리를 보시고 구원의 손길을 내미셨습니다. 그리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의 부패한 형상을 회복시키고 모든 죄를 속량하시며 죽음이 아닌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본질이 무엇인지 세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구원은 관계 회복입니다. 인간에게 구원이 필요한 이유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의 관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은 곧 영적 죽음이며 참된 평안과 기쁨의 상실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때 너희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라고 에베소서 2장 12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은 소망도 참된 만족도 평안도 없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소망 없이 방황하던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본분을 회복할 수 있도록 다시 돌아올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요한일서 4장 9절로 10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라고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열렸고 죄의 종이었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영광스러운 신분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에서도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단순히 죄의 용서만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다시 하나 되는 관계의 회복이며 우리는 그 길 위를 계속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구원은 속죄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6절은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아무 공로 없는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구속하셨습니다. 구원받기 전 우리의 모습은 죄의 노예였습니다. 노예는 주인의 뜻을 따라 밖에 움직일 수밖에 없듯이 우리는 죄가 시키는 대로 살아가는 비참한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무 가치도 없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흔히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라는 복음을 믿기로 우리가 받은 구원은 거저받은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희생을 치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베소서 2장 8절을 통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죄 없으신 독생자를 십자가 대속 제물로 내어주셨고 예수님은 그 뜻을 순종하여 자신의 생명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절대 의롭다 할 수 없는 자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의롭다 선언하시는 은혜의 선물을 받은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죄인에서 의인으로, 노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신분이 바뀌는 놀라운 속죄의 은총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셋째로 구원은 영광스러운 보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라고 로마서 8장 16절로 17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불완전한 것이 아니라 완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고 거룩한 존재로 세우시며 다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함께 동반자로서 동행하여야 할 신분을 영원히 보장해 주시기로 다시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때문에 사도 바울은 확신에 찬 마음으로 말씀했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신 것을 믿었을 뿐인데 하나님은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생의 보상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그날부터 천국에 이르는 날까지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때를 따라 은혜를 주시고 피할 길을 내시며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환난이 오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두 손으로 덮어주시어 우리를 숨겨주시는 아버지이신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23장 3절로 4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렇듯 구원받은 성도에게는 불확실한 삶 속에서도 찬송과 확신이 흘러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누구나 부귀 영화를 원하지만 인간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입니다. 저와 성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이 바뀌기 전까지는 그 어떤 참된 평안도 참된 기쁨도 영원한 생명도 스스로 얻을 수 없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없었으며 그 누구는 죄인 중에 괴수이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시며 그 고귀한 보혈로 씻겨주시어 우리를 죄 없다 다시 인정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참된 평안과 기쁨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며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다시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을 담아내는 구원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세상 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감사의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 구원의 은혜 앞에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감사하며 어떻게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오늘 이후 하루하루의 세상살이 속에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무 가치 없었던 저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영원한 생명의 나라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큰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이제부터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세상에 주는 모든 조건 범사에 감사하며 오직 한 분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지금 교회 교역자분들께서 세미나에 참석하고 계십니다. 내년도에 위례광명교회 좋은 또 하나님 주신 계획 아래서 여러분들을 잘 섬길 수 있는 방법들을 찾으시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세미나 중에 계시고 기도 중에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오신 분들께서도 합심하여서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실 수 있도록, 또 좋은 결과로서 여러분들이 또 섬김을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좋은 결과를 맺어 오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